안녕하세요, 캐삼입니다. 수란, poachedegg 만드는 법은 인터넷에 여러가지 존재하죠. 소금을 넣어라, 식초를 넣어라, 물을 휘저어 회오리를 만들어라, 국자를 이용해 조심하게 넣어라 등등 많은 방법들이 존재해요. 저도 십 년 이상 요리사로 일하며 여러 주방을 경험해보았지만 셰프님들마다 방법이 약간씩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평소 사용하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리고 다른 방법들과 무엇이 다른지 한번 알아볼게요. 그럼 시작해볼까요? Let's go! 캐삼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복 받으실 거예요. 오늘 수란 영상의 과학적 근거들은 셰프 제임스 켄지의 The Food Lab 서적과 구글에서 가지고 왔고요. 우선 책에 나와 있는 많은 사람들이 수란에 대해서 궁금해하는 질문들 중 몇 개만 알아보고 갈게요. 답은 우선 맞다입니다. 다만 아주 미세한 변화만 있을 뿐 큰 차이는 없다는 것이에요. 계란의 단백질은 열에 의해 변성되기도 하지만 식초 같은 산에 의해 변성되기도 해요. 수란을 할 때 물에 식초를 넣으면 확실하게 계란이 모양을 잡는 데 도움을 주기는 해요. 다만 결과적으로 볼 때 수란의 겉면이 마르고 약간 질겨지며 식초의 양 조절에 실패할 경우 신맛이 좀 강하게 날 수 있다는 단점이 있어요. 답은 아니오예요. 다른 화학적 또는 물리적 반응에 의한 도움은 없지만 제일 중요한 맛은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건 마치 파스타면을 삶을 때 소금을 넣어서 면에 소금 맛을 주는 것과 같은 원리예요. 이 방법은 어떤 결과를 원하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수란을 물에 넣기 전에 나무 또는 고무주걱을 이용해 물을 저어 회오리를 만들어준 후 계란을 넣을 경우 둥근 모양의 수란이 나올 확률이 높아져요. 하지만 집에서 모양은 필요 없고 예쁘고 깨끗하게만 나오면 된다 생각하면 물이 백 도가 돼서 끓을 때 불을 끄고 물을 휘젓지 않고 그냥 계란을 넣어주고 뚜껑을 덮어줄 수 있어요. 이렇게 되면 가정에서 실패 없이 예쁜 모양의 수란을 만들 수 있는 확률이 올라가요. 다만 레스토랑의 주방에서는 많은 양의 수란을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불을 끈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자, 그러면 이제 직접 영상을 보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제가 평소에 쓰는 방법을 사용해서 수란을 만들어 볼게요. 오늘 보여드리는 여러가지 수란을 하는 방법 중 공통적으로 해주는 작업이 있어요. 계란을 미리 까주는데 채반으로 묽은 흰자를 걸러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묽은 흰자가 걸러진 계란을 국자 또는 적당한 용기에 옮겨 담아줄게요. 이렇게 걸러진 흰자들은 레스토랑 주방에서는 잘 모아두었다가 디저트용 머랭을 만들기도 하고요. 머랭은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마카롱의 주된 재료이기도 해요. 그리고 조식이나 브런치 시간에 노른자 없는 스크램블드 에그를 원하는 손님들이 있는데 그때 사용하기에 좋아요. 바쁜 시간에 이런 주문이 들어오면 조금 짜증나기는 해요. 이렇게 버리는 재료가 없도록 메뉴를 구성하는 것이 셰프들이 할 일이겠죠. 계란을 채반에 거르는 이유는 계란 흰자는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바깥쪽 thin egg white, 안쪽 thick egg white으로 구분되어 있어요. 계란이 신선할수록 묽은 흰자는 덜 분리돼요. 웬만하면 걸러주는 것이 보다 깔끔한 결과를 가져올 확률이 높아져요.
우선 물은 충분하게 올리고 저는 식초 없이 소금만 넣어주고 있어요. 그리고 물이 끓는 점까지 올리도록 하고요. 불의 세기는 이제 중약불로 낮춰줄게요. 조리 표현으로는 simmering 이라고 하는데 물이 팔팔 끓지 않고 미세하게 방울들이 올라오는 정도의 온도로 끓이는 것을 말해요. 그리고 계란을 넣기 전 물을 나무 주걱 또는 고무 주걱을 이용해 휘저어 회오리를 만들어주고요. 계란을 조심하게 회오리 중앙에 넣어줄게요. 이제 시간은 사 분으로 계란 노른자가 반숙이 될 수 있도록 조리해 줄게요. 저는 약간 진득한 질감의 노른자를 좋아해서 사 분으로 하고 있어요. 삼 분 정도면 보다 빠르게 흐르는 노른자를 볼 수 있어요. 조리 시간은 원하는 노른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니 잘 선택하시고요. 이 분 그리고 삼 분 조리했을 때 노른자가 어떻게 되는지는 영상 뒷부분에 나오니 끝까지 시청하시면 도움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캐삼. 완성된 수란을 꺼낼 때는 아무래도 구멍이 있는 주걱이나 스푼을 이용해주면 보다 안전하게 수란을 옮길 수 있고요. 사 분 후의 결과를 보면 이런 모양의 수란이 완성됐어요. 나중에 비교하기 위해 한쪽에 올려둘게요. 이번에는 이전 방법과 모두 동일한 조건이지만 물에 식초를 한 큰술만 넣어서 조리해 보도록 할게요. 물 회오리를 만들고 중앙에 계란을 조심하게 넣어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사 분 삶아주었고요. 이 또한 비교를 위해 한쪽에 올려두고요. 이번에는 아까 언급한 대로 가정에서 수란 실패 확률을 줄여줄 수 있는 방법으로 물이 끓는 점에서 불을 끄고 채반에 걸러진 계란을 휘젓지 않은 물에 그대로 넣어서 가라앉게 만들어주는 방법이에요. 식초는 빼고 맛을 위해 소금만 약간 넣어주었고요. 소금이 녹을 수 있도록 물을 저어준 후 물이 잠잠해지도록 잠시만 기다려주고요. 계란을 조심하게 넣어줄게요. 불을 꺼주었기 때문에 냄비 뚜껑을 덮어주도록 하고요. 마찬가지로 사 분 동안 조리 후 꺼내줄게요. 물 회오리가 없어 그냥 밑으로 가라앉기 때문에 모양이 둥글지 않고 약간 납작하지만 다른 수란들보다는 조금 깔끔해 보이죠. 우선 세 가지 방법의 결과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방법은 적당한 모양과 계란 표면이 비교적 촉촉한 것을 볼 수 있고요. 잘라보면 노른자가 천천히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방법은 적당한 모양과 계란 표면이 비교적 말라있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잘라보면 사 분 조리했을 때의 진득함을 볼 수 있죠. 마지막 세 번째 방법은 물 회오리가 없기 때문에 모양은 비교적 납작한 모양을 하고 있었지만 표면이 비교적 깔끔하게 만들어졌어요. 노른자는 사 분 동일했고요.
이제 맛을 보면 일 번은 소금을 넣어서 적당하게 간이 되어 있었어요. 그리고 이 번은 맛은 적당한 소금 맛, 그리고 약간의 식초 맛과 향이 느껴졌어요. 마지막 삼 번은 맛은 첫 번째와 동일했어요. 이번에는 사람마다 취향은 다르기 때문에 이미 사 분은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이 분 그리고 삼 분 후 노른자 상태를 비교해 볼게요. 먼저 이 분 조리된 수란을 갈라보면 자르자마자 노른자가 빠르게 흘러내리는 것을 볼 수 있고요. 삼 분 조리된 수란을 갈라보면 이 분보다는 비교적 느리게 노른자가 흐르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여러분이 원하는 노른자 상태에 따라 조리 시간을 정하시면 되겠어요. 이번에는 한두 개 만드는 가정 말고 레스토랑 주방에서 쓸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수란이 많이 사용되는 음식 중 하나가 eggs benedict라는 요리인데요. 보통은 English muffin과 햄 또는 베이컨 그리고 홀렌다이즈소스를 수란 위에 얹어주는 요리예요. 만드는 방법은 다음 영상에서 다루어 보도록 할 테니 기대해 주시고요. 아무튼 바쁜 업장에서 일일이 하나씩 계란을 예쁜 모양으로 만들게 되면 시간이 많이 소요되고 비효율적일 거예요. 그래서 계란들은 한 번에 채반에 걸러주고 적당한 용기에 옮긴 후 중약불에 미세하게 끓고 있는 물에 소금을 넣고 회오리를 만들어주고 한 번에 계란들을 넣어주는 거예요. 여기서 계란을 한 번에 다 넣으면 붙지 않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사 분 후의 결과를 보면 모두 붙지 않고 한 번에 수란이 만들어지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한 번에 여러 개의 수란을 만들 수 있고요. 계란을 채반에 걸러준 후 적당한 용기로 옮기는 장면을 계속 보여드렸는데요. 채반으로 바로 계란을 넣어줄 경우 거친 채반의 표면 때문에 계란들이 부드럽게 물속으로 못 들어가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어요. 그러면 계란 노른자와 흰자가 분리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져 저렇게 계란국 같은 비주얼의 수란을 볼 수 있다는 것이죠. 물론 안 그럴 확률도 있겠죠. 제가 실패한 것은 아니고 여러분께 다 보여주기 위해
망했네.
캐삼. 또 다른 방법은 손님 예약을 받은 상태에서 한 번에 정해진 많은 양의 수란을 만들어야 할 경우 미리 수란을 만들어 보관해주는 방법이 있어요. 같은 방법으로 수란을 만들고 얼음물에 수란들을 식혀 노른자가 과잉 익힘되는 것을 차단해주고요. 수란들을 키친타올을 올린 쟁반 위에 올리고 그 위에 수란을 올려주고 랩을 덮어준 후 냉장 보관하게 되고요. 조리 시간은 이, 삼 분으로 단축해서 노른자를 최대한 덜 익히고 보관 후 다시 온도를 높여줄 때 과잉 익힘 현상을 막아 온도만 살짝 올려준 후 서비스하게 되는 방법이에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이 하나라도 더 알아가셨으면 해서 오늘의 조리 영어 표현, 무엇을 휘젓다. Stir something. 물을 시계방향으로 휘저어주세요. Stir water in clockwise motion. Stir water In clockwise motion. 오늘은 여러 방법의 수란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 보여드린 방법들 중 정답은 없어요. 자신이 어떤 결과를 원하고 자신이 처한 상황에 맞게 골라서 사용하면 되는 것 같아요. 식초를 넣는 방법도 신맛이 약간 날 수는 있지만 에그베네딕트에 올라가는 홀렌다이즈 소스에도 약간의 산미가 있기 때문에 이런 요리를 만드는 분들이라면 전혀 상관없겠죠. 이처럼 정말 요리와 상황에 따라 잘 선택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캐삼은 또 좋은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캐삼 구독 눌러 주세요. 캐삼 좋아요 한번 눌러주면 복 받으실 거예요.